저기 있는, 저기 있는 분 두 명이 망치로 뭘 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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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네요. 그러니까, 아, 꽃에다가 무슨 약을 주입하는 것 같습니다. 음, 이렇게 가면서 모든 나무에다가 이렇게 좌우 두 개씩 이것을 망치로 쳐가지고 고정을 시키네. 음, 지금 이제 미군 부대 바로 옆에 이 철길을 따라서 이제 걷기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삼 회 이상, 아, 삼십 분 이상, 삼십 분 이상, 주 삼 회 이상 걷기 운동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요즘에 좀 허리도 안 좋고 그래서 제가 찾아보니까, 아, 삼십 분 이상 주 삼 회 걷기 운동을 하는 게 가장 좋다고 그러네요. 그걸 지금 이제 실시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이렇게 철길을 쭉 따라 저쪽 끝에 쭉 가면 저기 부평공원이 이제 나오는 거죠. 예. 하루에 한 삼십 분씩은 이제 매일마다 걷기 운동을 아예 의무적으로 해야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동아 아파트고요. 여기 이제 부원여자중학교가 이제, 에, 학교를 파해가지고 학생들이 집에 가는 거고요. 제가 저 앞에 쭉 지금까지 걸어왔습니다. 그런 거고, 여기는 이제 미군 부대. 에, 여기는 아직 개방을 안 하고요. 저쪽 앞쪽에는 조금 이렇게 개방하고, 이쪽 대부분은 아직 개방을 안 했어요. 에, 개방 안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막아놨죠. 에, 여기, 에, 이렇게 됐습니다. 에. 오른쪽에 있는 게 덩쿨, 저쪽에 덩쿨하고, 그러니까 아이비죠, 아이비. 그 다음에 바로 여기 앞에 있는 것들은 다 이제, 에, 무궁화네요. 무궁화. 쫙, 저 끝에까지, 저 끝에까지, 저 끝에까지 다 무궁화를 다 심어놨습니다. 에, 이게 다 피면은 엄청나게 이제 멋있죠. 자, 계속해서 걸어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횡단보도 건너가 부평공원입니다. 예, 저 앞에 부평공원이 지금 실록으로 우거졌네요.
전 여기 부평공원 주차장에 건너편 주차장으로 한번, 근데 여기 차들이 한 대도 없습니다. 여기 주차를 하지 못하게 한 것 같습니다. 옛날에 여기 트럭하고 대형 관광버스, 그렇죠. 관광버스들이 여기 엄청나게 많았었는데 지금 여기가 차가 한 대도 없네요. 에, 자, 그리고 이제 이쪽은 이제, 에, 캠프마켓, 캠프마켓인데 부평 미군기지죠. 그것이 이제 부평 미군기지가 여기 부평구청에 이제 반환이 돼가지고 지금 저 앞쪽엔 지금 한 어느 정도 이제 공사가 진행이 됐어요. 뭐 담벼락을 허물고 뭐 잔디도 심고 이런저런 이제 건물도 조금씩 조금씩 짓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에, 여기 미군, 부평 미군 부대 여기 어떻게 이제 변모할지, 에, 한번 지켜봐야겠네요. 여기 이제 캠프 안에 들어왔는데 캠프 마켓 오늘과 내일 여기가 이렇게 돼 있고요. 저 지난 작년 가을만 해도 저쪽이 개방돼 가지고 저기 노란 단풍이 있어 가지고 쭉 갔는데 저기 이제 물을 주고 있고요. 어, 어, 캠프마켓 오늘과 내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출입을 막지는 않는 것 같, 같으네요. 저기 학생들이 오고 가고 있고 저쪽에 산책하는 분들도 계시고 저기서 저 축구, 어, 저 공놀이 하는 분도 있는 거 보니까, 아, 그리고 여기 이제 꽃밭을 작은 아담하게 만들어 놓고 캠프마켓 인포센터 조성 및 개방 확대 기념식수 삼백만 인천 시민의 염원을 담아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오일 인천광역시 다 이렇게 해놓고, 여기도 또 하나 있네요. 여기는 이제 오십만 부평 구민의 염원을 담아서 부평구, 아, 이렇게 해놨네. 그리고 여기 이제 잔디밭을 이렇게 딱 심어 놨고요. 캠프 마켓이라는 이제 글자도 저기다 이제 새겨 놓고 눈으로만 봐주세요라고 이게 여기 적혀 있는데 여기 안에 뭔가가 지금 들어 있습니다. 안에가 음, 뭔가가 이렇게, 어, 들어, 들어 있는데, 예, 음, 이렇게 저쪽까지 이렇게 좀 해놨네요. 예.
옛날에는 저쪽에 길에 그 담이 있어가지고 안, 안쪽이 안 보였죠. 근데 담을 다 허물어 버렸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개방감 있게 하는 게 좋죠. 뭐 담을, 담을 뭐 쌓아가지고 안을 안 보이게 한다는 거는, 아, 바람직하지 않고, 이렇게 개방감이 확실하게 해서 만들어 두는 게 좋죠. 옛날에 현대백화점, 지금은 이천일 아울렛 건물이 있고요. 저기 이제 현대아파트 일 단지, 이 단지가 쫙 있습니다. 지금. 어, 여기 이제 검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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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햇빛 가리개로 한 거 보니까 여기 밑에는 뭔가를, 에, 심어 놓은 것 같습니다. 뭐 잔디를 심을 수도 있고, 아, 어떤 식물을 여기다 이제, 아, 심어 놓을 수도 있고요. 음, 홈캐스트 in ball strike out. 옛날에 여기다 이제 여기서 뭐 야구를 했다든가 뭐 해가지고 야구 경기장이었나? 여기 이제 점수, 이게 이제 전광판 역-, 역할을 했네요. 전광판. 과거에 아마 미군, 미군들이 여기서 이제, 음, 이렇게, 음, 저기 작업하는 분들이 계시고, 어, 음, 저기 화장실도 저쪽에 보이고, 캠프마켓이라고 글자가 저기 적혀 있고, 저기는 또 꽃들이 있네요. 빨간 꽃들이, 예, 있고, 어, 저기도 캠프마켓이란, 어, 글자가 보이네요. 예. 지금 이제 이쪽에 한 백 미터, 이백 미터, 이쪽에 한 백 미터, 한 이백 미터 이 정도만 지금 이제 조성이 됐네요. 그리고 이제 저 뒤하고 또 저 뒤편까지 전체가 다 조성이 되려면 한, 한 삼 년, 사 년 걸릴, 걸릴지도 모르겠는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여기에 미술관도 한 두 개 정도 들어서고, 박물관도 들어서고, 수영장, 그러니까 선수용이 아닌 시민용, 시민 전용의 수영장도 들어, 들어서고, 아, 자, 여긴 또 이렇게 또 뭔가를 여기서, 아, 휴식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놨네요. 그리고 여기 이제 캠프마켓 B구역 담장, 담장 철거 전, 철거 중 그래가지고 과거의 그 역사의 시설물을 이렇게 좀, 아, 남겨 놓았네요. 기념물로, 어, 기념물로. 옛날에 이런 담장이 있었죠. 근데 지금은 다 지금 허물어서 저기 지나가는 차들과 사람들과 건물이 다 보이게끔 했다. 그러고. 아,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음, 이거에 대한 설명이 어딘가에 아마 있긴 있을 텐데, 그죠? 예. 여기에 그 철쭉꽃들이 많이 피어 있고요. 어, 예. 여기를 대충 쭉 이제 훑어보고 이제 집에 가야죠. 오늘 걷기 운동은 뭐 확실하게 했으니까 이 정도면 지금 여기서 한 삼십 분 걷고 가는 것도 한 삼십 분 걸리면 거의 한 시간을 걷기 운동을 하네요. 자, 여기 저쪽 뒤쪽이 이제 동아아파트 일 단지, 이 단지 동아아파트가 보이네요. 여긴 다 이제 잔디밭입니다. 잔디. 잔디. 근데 이 잔디 관리가 쉽지가 않다고 그러더라고요. 왜냐하면 여기서 계속 그 잡초, 그 풀들이 계속 자라니까 그걸 계속 뽑아주고 관리를 해줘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벌써 여기도 보니까 민들레, 쑥, 다른 다양한 풀들이 엄청나게 지금 아래 자랐네요. 그러니까 뭐 이, 이 잔디가 그냥 심어놓으면 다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관리를 해줘야 된다. 예. 아무튼 여기에 이 공원이 미국 그 뉴욕 맨하탄의 센트럴 공원처럼 아주 위대한, 위대하고 멋진 공원으로 탄생되기를 고대해 봅니다. 민들벌레하고 벌들이 많네. 호박벌인가? 예쁘게 폈네.